오. 오. 아, 김승수 칼질 들어갔어요. 야, 다소곳이 김승수. 예, 김승수. 아, 예, 대파도 뭐.
어, 이렇게 잘 쓰신다, 역시.
아, 우리 이태곤 씨는 아주 듬성듬성. 네. 거침없이.
상남자답게.
어, 쑥덕쑥덕. 아, 두 분의 칼질도 약간 상반된 모습이죠? 지금 어떤 과정입니까?
아, 이제 파기름을 냅니다.
파기름?
네.
아, 파기름 나옵니까?
네.
아, 특이하네. 어향가지는 원래 고추기름으로.
그러니까. 어디 고추기름 제가 좀 도와드려? 어디 고추기름 제가 좀 도와드려? <laughs> 대답도 없어요, 지금. 야, 무아지경입니다.
정신과 시간을 방해.
자, 어, 듬성듬성. 뭐 이렇게 잘게 안 쓸어요. 아, 상남자 이태곤.
칼
아, 그거를 통째로. 그건 다 맑은 탕에 들어가는 거죠?
네, 맑은 탕에 넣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맑은 탕에 넣습니다.
식당, 식당 사장님 같으신데요?
네. 잔소리하지 말아달라.
네.
자, 아, 붉은색 고추도 들어가네요.
이태곤 씨 진짜 여인이네요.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죠?
지금 히말라야 지금 암염 지금.
아.
암염으로 가능하네. 소금이요?
소금을 왜 갈아서 쓰지? 저 특별한 소금인가요?
히말라야.
히말라야 핑크.
아,
굉장히 담백한 맛이 나요.
아, 그래요? 아, 다른 소금이랑 확실히 다릅니까?
달라요.
국물에다 넣고? 야, 지금 참돔의 꼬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국물 맛보는 이태곤. 자, 표정 볼까요? 이태곤, 괜찮나요?
아, 아직 싱거운가 봐요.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아, 좀 더 있어야 돼요. 자체 평가 아직 부족합니다.
저건 뭐예요?
마늘 소금.
아, 마늘, 마늘 소금이요?
지금 빨리 뚜껑 덮어놔야 되는데.
네네. 아, 뭐 표정의 변화 없이.
네, 여유로워요.
예, 아주 시크합니다. 아, 쿨한 모습에. 그리고 뒷짐지는 이태곤. 호텔 조리장 느낌. 예, 예.
지금 왜 지는 걸까요?
네. 아, 이태곤 씨가 너무 천천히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지금 십오 분 만에 저기 우러날까요?
네.
사실 물도 많거든요, 지금.
어.
물도.
자, 김승수는 조용조용 뭔가 지금 어, 양념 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뭐 들어간 겁니까?
된장에다가요, 간장, 올리고당, 그다음에 고춧가루.
네네네네.
말씀을 너무 안 하셔서 목이 잠기셨나 봐요. 네네. 저희랑 좀 소통 좀 하고, 예.
네네네.
네?
아, 저 양념을 가지에 안 넣고, 아, 파 쪽에 넣네요. 아, 저기 가지를 올리고 있는 김승수.
아, 가지 들어가네요, 이제.
아, 저 위에.
아, 저렇게 해서.
네. 자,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어요. 이제 반 정도 지났습니다. 시간 반 지났습니다. 아, 당황하고 있는 김승수. 살짝 입꼬리가 흔들리고 있는 김승수.
오, 했어요.
아, 일단은 어, 지금 채소로 승부하고 있는 김승수, 화려한 생선으로 승부하고 있는 이태곤. 자, 이제 방어 나옵니다. 방어. 자, 방어는 어떻게?
아, 이게 동그랗게 이제 링으로 쓸어서 이제 스테이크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방어는, 야, 이게 뼈가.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우리?
아, 그 손잡이 거기 이렇게 눌러줘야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뭐? 뭐?
오!
어.
어, 저거 뭐예요?
후추입니다, 후추.
네, 가는 거 자동.
후춧가루.
어, 이태곤 씨 거예요, 그거?
네.
그러니까 우리는 없었어.
우리 없었네.
우리는 쓸 데 없었던 기계인데.
이건데.
우리도 저거 사주라.
와, 이거 뭐. 우리 가족이 있어요, 이거?
하지 말고.
장난 아닌데요?
와.
뭐, 뭐 구운 거야? 파?
아니, 엔다이브랑 꼬마 양배추랑 radish, radish하고요.
대파?
아, 스테이크 가니쉬 하려고, 장식하려고.
가니쉬 하려고. 그러니까 아주 살짝만 그냥 열을 가하신 것 같아요.
네네.
뒤집는 거 이렇게. 뒤집는 위에.
아, 뭘 쳤나요, 뭘 쳤나요?
그쪽 가서 도와줘야지, 윤이.
아, 뛰지 않습니다. 뛰지 않습니다. 아, 전혀 뛰지 않고 있는 이태곤. 자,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어요.
자, 김승수 씨.
네네.
자, 현장 상황을 빨리 좀 알려주도록 나가주세요.
아, 제가 한번 나가볼까요?
네, 시간이 없네요.
저 국물 맛을 한번 가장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요생남인지.
좋습니다. 이태곤, 김승수의 대결. 아, 사 분 정도가 남아있는 가운데, 아, 이태곤 씨의 맑은 탕.
상남자 향이 물씬 납니까?
오 분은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 안 우러났어요.
아직 안 일어났어요.
지나지 않습니다.
삼 분 사십 초 남았는데요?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이 무조건 모자랍니다, 이거.
큰일 났네. 네.
뚜껑을 덮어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뚜껑 덮어놓는 게 낫지 않습니까? 이태곤 씨,
예.
뚜껑을 닫아놔야 되는데.
뚜껑 덮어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
덮어주세요. 덮어주세요.
저, 제가요?
네.
네네, 아, 잠깐만. 어, 덮을 뻔했어, 제가. 예, 아, 약간, 어, 약간 무서웠어. 예, 예. 여기는 가지. 약간 양념 요 국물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승수 씨의 국물 맛, 소스 맛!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요건 한 일 분 정도만 더 있으면 조금 국물 맛이 더 우러날 것 같아요.
오! 네네. 근데 형님이 먹어본다고 일 분인지 오 분인지 다 알아요?
아니, 요거는 이제 시간 내에 될 것 같다는 거죠?
듣다 보니까, 듣다 보니까 뭐 일 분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 이쪽은 뭐 오 분 있으면 괜찮다는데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요건 시간 내에 될 것 같고, 요건 시간 내에 안 될 것 같고.
탕수육 만든 이후부터 건방졌어.
예. 어, 계란을 막 지금 깨고 있습니다.
미나리 까먹지 말고요.
아, 계란은 어디, 어디 올릴 건가요?
밥 위에다 올릴 겁니다.
밥이, 아, 밥도 나오는군요. 자, 김승수 씨 지금 재밌게 계란 후라이를 하네요. 아주 독특하게 지금 계란 후라이를 하고 있는 김승수 씨입니다.
아, 달걀 후라이는 이쁘네요, 모양이.
오, 야, 달걀 계란 후라이 예쁩니다. 계란 후라이 예쁩니다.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의 이태곤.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합니다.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이태곤.
아니, 이태곤 씨께서 처음에 암염을 넣다가 말이죠.
네네. 예.
마늘 소금을 넣다가 이제는 그냥 소금을 넣기 시작했어요.
네네. 아, 이거 더, 더 갈아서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럴 거면은 굳이
아, 물이 너무 많아요? 어차피 그 소금이나 이 소금이나 다 똑같다는 건가요?
덜어낼까요? 물 좀 덜어내셔도.
네네. 물을 덜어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옆에 코치, 오세두 코치가 지금 물을 좀 덜어내라. 아, 아, 뭐 표정에 변화 없이. 어휴! 표정에 변화 없이. 어휴! 아, 네네네.
마치 예상, 마치 다
예, 예. 아, 국자도 아니고, 국자도 아니고 다른 냄비로. 예, 그냥, 그냥, 그냥 국물을 덜어내고 있는 이태곤입니다. 자, 이제 일 분 이 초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자, 플레이팅을 준비하고 있는 김승수. 아, 집중하고 있는 모습. 반드시 이기겠다. 반드시 내가 여기서 이태곤을 잡겠다라는 비장한 모습 김승수입니다.
이거 담아야 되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라면서, 자, 국물맛 여기서는 맛이 나야 될 텐데요. 이제 먹어봅니다.
엠에스지,
먹어봅니다. 자, 남은 시간 이제 삼십 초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요. 아, 특단의 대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특단의 대처가 필요한 상황. 자, 여기서 미나리, 갑자기 미나리를, 갑자기 미나리를. 자, 기분 맛이 나와야 되는데 남아있는 시간이 십오 초, 십오 초. 자, 플레이팅. 자, 김영 이태곤, 이태곤. 자, 칠십육 초. 자, 김영 이태곤, 이태곤. 자, 칠십육 초. 오, 사, 삼, 이, 일. 자, 이제 끝났습니다. 김승수 끝났고 국물 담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물을 담는 시간을 좀.
네네.
저기 국자 있고요.
야, 근데 절대 뛰지 않대. 절대 당하지 않대.
마지막에 좀.
예, 우리 처음.
이태곤.
예?
집에서 이 분이 남았다며.
저 성정이 떠드니까 안 돼.
예, 오늘은 뭐 예, 스페셜 매치기 때문에.
아, 그럼요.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래도 예, 예.
자,
자, 요리가 먼저 완성이 됐습니다. 예, 예. 아, 뭐, 어, 시작하자마자 두 분이 말수가 급격히 줄어들었고.
요리야, 요리 완전. 네네네.
그러나 어, 우리 이태곤 씨는 끝까지 상남자다운 그런 행보.
아니, 분명히 당황을 하고 있는데 당황 끝까지 안 하려고.
네네. 예, 예.
그거 집어주세요.
이태곤 씨, 뚜껑 덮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덮어주세요. 덮어주세요.
저, 제가요?
아,
예.
다 덮어주세요.
예. 어, 대박은 저 국물 좀 덜어내라니까 국자를 사용하지 않고 냄비채 퍼내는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네.
정신이 없네요, 정말.
정신이 없습니까?
근데 그렇게 안 보였어요.
어. 가장 아쉬운 점이 뭡니까?
국물이 가장 아쉽습니다.
국물이.
막 끓었어야 되는데 한 오 분 정도.
어. 스테이크는 잘 나왔다고 봐야죠?
스테이크는 괜찮게 나왔습니다.
네네, 스테이크 괜찮게 나왔고. 자, 김승수 씨.
좀 아쉬운 거는 가지를 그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써는 그 깊이가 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네. 네네. 아, 이게 깊게 썰어줘야 양념이 들어가는데.
네네네. 혹시 너무 깊게 썰었다가 이 가지가 잘라질 것 같기도 하고.
네네.
아, 그래서 굉장히 생각보다는 좀, 예, 좀 떨면서 했던.
그게 좀 아쉽군요. 예. 과연 가지가 방어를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방어가 방어를 할지.
네네, 방어가 방어할지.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김승수 씨의 승수 올릴 어향가지부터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음. 이 소스에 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
밥, 나 위에다 먹었는데 맛있어요.
어.
소스를 밥 노른자하고 위에다가.
야, 이런 걸 하실 줄 아네.
아, 이 가지는 어향 가지 소스보다는 마파 가지 소스.
그죠?
예, 예, 가까워요.
네네.
근데 원래는 두반장을 좀 넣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네.
두반장을 넣는데 집안에 두반장이 있는 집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두반장.
네.
두반장 대신 된장에다가 식초하고 고춧가루를 좀 넣어서.
어.
두반장이 들어갔으면 맛이 확 바뀌죠.
아.
예, 그래도 정말 맛있었어요.
네.
예.
양념 자체도 맛있고 가지도 맛있는데 가지의 식감이 조금 아쉬운데 사실 가지를 튀기면 이 소스를 다 빨아들여서 훨씬 진짜 맛있거든요.
아.
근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어.
만약 이 가지가 튀겨서 나왔다면 어마어마했을 것 같아요.
네. 야, 어, 튀겨본 사람 입장에서. 네. 어.
근데 가정에서 만들 때 생각을 하면 튀긴 다음에 그 기름을 후 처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가정에서 충분히 시간이 있으면 소스를 충분히 졸여주면 훨씬 부드럽게 돼요.
네네. 집에서 할 때 시간이 좀 더 있을 테니까.
예, 예, 예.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이태곤 씨의 이태곤 스테이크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어 맛이 아주 기가 막힌다.
가니쉬 한번 먹어봅시다. 야, 이거 들어가지도 않네?
그거 완전 난리.
이거 볶은 거예요?
네.
거의 생인데?
아, 내 입에서 나요.
살짝만 볶았습니다. 살짝만.
텃밭 맛.
음.
제 식감 위주로 했기 때문에
그냥
아삭아삭하게 했습니다.
아, 나 이거 빨리 국물 먹고 싶어요.
아, 국물 드시기 전에 요거 제가 어울릴 만한 술, 하나, 술 하나 갖고 왔습니다.
네. 또, 또 어울리는 술까지. 어야. 야.
와, 저 금 들어간 술.
어. 아유, 야.
다 이긴다는 소리가. 나는 친구 중에 술 사주는 친구가 제일 좋더라.
아, 제일 좋지. 금주 방송 아닙니까?
네, 얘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아, 이거.
어, 국물 맛을 먼저 보고 술이랑 같이 다시 한번 먹어봐야 돼. 그죠?
참돔 살하고 같이 드셔보십시오.
네, 국물이 어떤지는 일단 확인해야지, 그죠?
아. 음. 어디 가서 간장 왔어, 간장.
간을 하니까 괜찮아.
아, 지금 셰프님들 제주에서 먹는 거예요?
아니, 뭐.
아, 있는 그대로 일단 드시고.
아니, 뭐 간장도 거기 들어가 있는 건 있는 거니까. 뭐
한 상에 올라와 있는 음식은 다 먹어도 되는 거니까.
그럼요. 너무 완전, 완전 완전 다른 거야, 완전 다른 거야.
아, 이것도 셰프님들 응용 간장을 넣어서. 어, 그러네.
<laughs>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간장을 넣지 그랬어요. 다진 마늘이 막 그냥 돌아다녀.
제가, 제가 짜게 안 먹기 때문에 저는
아.
간장에 식초가 좀 들어가 있잖아요. 식초가, 식초 맛이 이게 확 살리는 거예요.
맑은 탕에 식초 넣어서.
맑은 탕에 식초 넣으면 진짜 확 살리는 거예요.
복국이 되는 거지, 복국.
식초는 무조건 넣어야지, 맑은
식초 넣으면 무조건 넣어요.
국은 조금 더 이제 시간이 있었으면 좀 훌륭한 저는 딱 삼 분 차이인 것 같아요.
어.
삼 분 차이로 너무 훌륭한 국이었을 것 같고요.
어.
확실히 만드는 사람을 보고 먹는 거랑 맛이 완전히 달라요. 이태곤 씨가 만들었다는 느낌 때문에 되게 투박하지만 담백하고 되게, 되게 러프한 느낌 있잖아요.
어. 어.
뭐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식당에서 먹는 것보단 배 위에서 먹는 <laughs> 투박함 뭐 그런 게 있었어요.
난 채소 너무 마, 마음에 들었어요. 살짝 살짝만 이렇게 볶아서.
열망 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만지지 말고 그냥 살짝만.
웜 샐러드.
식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clears throat> 투표를 할 시간입니다. 아. 두 분 가운데 선택하셔야 되고요.
마지막 뭐 어필 없어요? 뭐. <laughs> 네? 저희가 하는데.
그러니까.
어디 가서 쉽게 음식 타박 안 하겠습니다.
<laughs>
정답, 정답.
네. 자, 이제 비밀 투표 보장합니다.
화가 난다.
예, 공개 안 할 테니까요. 자, 가리고, 가리고 예, 투표하시면 저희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밀 투표입니다. 자, 일 번 이태곤, 이 번 김승수.
네.
자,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 사람의 요리 인생에 달려있는 요리 요리
아, 그래요?
그렇게 요리의 역사가 있는 분들인데.
아니, 오늘 지게 되면 어디 가서 나 요리 좀 합니다 얘기 못하죠.
못하죠, 못하죠.
요생남이라는 소리가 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어, 그럼요. 아, 결과가 나왔습니다.
벌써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는 칠 대 삼입니다. 어떤 분이 일곱 표를 가져갔고 어떤 분이 나머지 세 표를 가져갔습니다. 자, 과연 일곱 표를 가져간 승자는 누굴까요? 김승수와 이태곤, 이태곤과 김승수의 승자는 누굽니까? 알겠습니까?
이태곤! 이태곤 일곱 표! 이태곤이 이겼습니다. 야, 역시.
아, 그렇게 치기 좋아.
병재입니다. 병재입니다.
병재 나왔습니다.
네네네네. 야, 칠 대 삼으로 네 표를 이태곤 씨가 더 많이 받으면서 이 대결의 승자가 됐습니다. 어, 이복 셰프님, 왜 그렇게 찍으신 거예요?
아, 솔직히 이태곤 씨 생, 생선의 승리예요.
네네.
생선이 너무 신선하고 음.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익힘 정도가 정말 좋았어요.
어.
그래서 너무 부드러웠어요, 생선이.
아, 알겠습니다, 연복이 형.
아까 비밀로 안 되더니.
근데 안 하셨어요. 왜 그거 찍으셨냐고 그랬는데.
그게 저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아이고, 예. 어, 소감이 어떻습니까?
사실 혼자 이제 자책하고 있었거든요, 계속. 왜 식초를 안 넣었을까? 셰프님들이 그냥 가능성을 보고 많이 봐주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아, 너 겸손한 말씀이시고요. 아, 우리 김승수 씨, 안타깝습니다. 아, 결국 방어의 벽을 넘지를 못했어요.
아니, 뭐 지리를 끓인다는 게 쉽지 않은 건데 굉장히 어려운 요리도 비교적 잘 해낸 것 같고.
네.
그리고 그냥 연기 열심히 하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셰프가 안 된 게.
네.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중년계의 박보검, 승수나르도 디카프리오, 어, 김승수 씨의 냉장고를 아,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또 털어봅니다. 지난번과 조금 변화가 있습니까?
많은 변화가 있죠.
아, 그래요?
네네네.
어, 뭔 일이 있었습니까? 그 사이에?
아, 그때는 사실 저희 어머니가 집에 상주하시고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꼴이었는데 이제는 어머니가 다른 데에 계시고 제가 집에 상주하는 꼴이 돼서 제가 이제 독립한 꼴이 된 거죠.
네네. 어. 아, 독립하신 거네요.
독립하셨네.
네네네.
독립을 했다는 건 좀 여러 가지로 큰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 어머니가 피해줬을 때는 이유가 있겠죠?
아, 그렇죠. 어머니 불편하셨던 거예요.
그렇죠. 많이 불편하죠.
어.
네.
자, 새롭게 공개되는 김승수 씨의 냉장고를 들여다봅니다. 자, 김승수 씨의 냉장고. 어우, 아우, 지난번보다 많이 줄었네. 들여다봅니다. 자, 김승수 씨의 냉장고.
어우.
아우, 지난번보다 많이 줄었네.
네, 많이,
많이 횡하네, 이런데 보니까.
전형적인 이제 싱글남으로 가는 게 냉동실이 꽉 차잖아요.
느낌 와요?
네.
다 냉동실 집어넣는 거야, 무조건 이제.
그렇죠. 싱글남들의 전형적인 생각은 모든 음식은 냉동실에 있으면 안전하다.
그렇죠. 신선하다.
신선하다.
네네.
아, 이거 냉장실이 뭐 아주 듬성듬성 많이 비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칸에 그냥 파만, 음. 대파 정리해 놓은 거. 예.
정리해놓는
일 층 끝. 예.
저는 파를 키워요.
아, 화분에다 키워서 드신대요.
화분에다가.
그러니까, 아, 그래서 먹을 때마다 뽑아서 쓰시는 거예요?
이거 사면은 바로 꽂아놓으면 잘
네.
그럼 오랫동안
살아 있어요, 오랫동안.
아, 그 뿌리채 사갖고 와서
뿌리채.
예.
화분에 그냥 심어놓는다고요?
예.
오, 아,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네.
상남자는 그냥 뿌리채 뽑아서. 네. 아, 우리 또 어, 수인남은 이렇게 어, 가지런히 정리해놓고.
수인남은 썰어놓고.
두 사람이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칸으로 갑니다. 아, 아 요즘도 저 파스타 많이 드시나 봐요.
네네네.
여기 파스타 소스, 토마토, 치즈 크림. 예. 이쪽에도 면이 이렇게 많던데, 실온 재료에.
아우.
아, 이거 보면은 국수면, 스파게티면, 펜네, rice noodle.
네, 스파게티,
예.
이거 쌀국수인가 보다.
쌀국수.
네, 쌀국수.
아, 면을 참 좋아하시는군요.
예, 정말 좋아해서 그래서 진짜 그것만 돌아가면서 먹어도 그 며칠 일주일도 먹어요.
네. 어.
이렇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예. 자, 그 다음 칸. 여기 이제 반찬들이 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어머님이 갖다 주신 반찬 김치도 그런데 제가 이번에 김장을 제가 했어요.
네. 김장을 했어요?
네네네.
김장을 했어요?
예, 그 비, 배추김치가
아, 요거는 요 배추김치는
요거, 요거, 요거.
네네.
김장김치인가요?
네네네.
아, 잠깐만요.
많이는 안 했는데.
혼자 하신 거예요?
네네네.
김승수 김치.
네.
혼자?
예, 예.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어 먹어볼까요?
네.
어, 냄새 엄청 좋네.
맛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아, 자, 김풍 작가 반드시 먹어봐야 되고요.
생김도 먹어봐야죠.
이파리랑 좀 같이
우와. 와, 진짜 잘 만들었어요.
그래요? 오. 맛을 봐야죠.
뭐?
오!
아니, 뭐 파는 거 진짜 파는 거 같이 만나면.
어머. 어머! 와.
근데
음. 아니, 근데 김장을 평소에 좀 해보셨어요?
이분이 처음이에요.
와.
처음이라서.
야,
이 정도, 이 정도 뭐 웬만한 파는 거만큼 맛있는데요?
진짜 어고.
네.
예.
이동훈 씨 어땠어요, 이거?
살짝 놀라시는 것 같은데요.
마음에 예, 긴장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아, 긴장하고 있어요. 아, 이 정도는. 야, 오늘 지금 어, 아, 굉장히 예민한 상황입니다.
김치 좋죠.
예, 뭐 칭찬을 해주고 싶어도 아, 지금 뭐 어쨌든 상대로 만나야 되니까 네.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리고 한 칸 더 내려오면 어우, 이거는 뭐 선물 받으셨나?
네네.
이게 뭐 인삼인가요?
네네. 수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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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예, 예. 어.
그래서 몸 생각해라.
네네.
그래서 이제
어우, 야, 이거 참, 아, 부럽습니다. 우리 승수나라도. 예. 그럼 중년계 박보검.
네, 박보검.
예. 자, 여기는 뭐 새우가루인가 보다, 이거.
새우가루.
여기 또 멸치가루도 있고.
멸치가루.
이거 많이 쓰셨나 봐요.
예, 그동안 많이 썼어요.
요리를 많이 하시네.
새우가루 볶음밥하고 저거는 이제 된장찌개에다 멸치가루 조금씩.
아,
네네네. 아, 요리 많이 합니다, 지금. 아, 야, 이게 보통 꽉 차서 나와야 되거든요.
미안한데요. 손을 계속 이렇게 이- 치고 계셔갖고 피가 좀 더 난 것 같아요.
어. 계속 모르게. 나도 모르게 지금.
나도 모르게 치고 있어가지고 피가 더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긴장하고 있는 거죠?
네, 이게, 이게 불안하거든요.
왼손이 계속 따그닥따그닥따그닥. 예.
아,
야, 아, 여기 저 생굴 보이네요.
아, 굴 좋죠.
생굴은 뭐 어떻게 요리해서 드십니까?
쌀국수에 토핑으로 그냥 넣을 때도 있어요.
네. 어.
굴을. 그리고 또 그냥 그 채반 같은 데다 살짝 익히면 그거 그냥 그 고추냉이 간장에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요.
네.
그거 아주 좋아요.
아, 예. 아, 또 두드려, 또 두드려, 또 두드려. 제법인데. 어, 제법인데.
죄송한데 여기 밴드 좀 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다 나가겠어.
밴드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밴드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니야, 못 주고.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재료들도 뭐, 야, 이런, 이런 것도.
날치알.
야, 이런 것도.
네, 날치알.
네.
그거 이제 김말이. 일본말 김막기죠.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네, 네, 무순에다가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일식집에서 나오는 거. 네. 야, 아시죠? 뭐, 한식, 일식, 양식 뭐. 아, 참 만나냅니다.
지금 이태원 씨, 아.
어, 잘못 만났는데 지금.
네. 막기 무순 나오니까. 아,
아, 그거를 다 하세요?
예.
직접?
김막기는 아주 김밥처럼 쉬, 쉬운. 네, 쉬운.
어. 김밥처럼 아, 지금.
쉬운.
예. 분위기가 약간 달아오르고 있어요.
네.
야, 여기 뭐 보니까 이거, 이거, 이건 베이컨인 것 같고요.
아, 이거 국수에 넣어서 먹는다는.
네네네.
네.
베이컨. 자, 이번에는 아, 여기 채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적양파, 네. 파프리카, 네. 아스파라거스.
네. 그 베이컨을 또 베이컨 말이를 해서 먹을 때 약간 관리할 때 좋아요.
그것도 해주세요?
네. 아스파라거스하고
예.
아니, 파프리카
안에 다 넣어가지고 베이컨 말아가지고 이렇게.
말아갖고 그냥 프라이팬에다 살짝만 구우면 맛있죠.
구워서.
아, 그러네. 야, 이거 봐. 야, 무슨 호남 무순.
그 무순이에요.
아.
무슨 웬만한 집에 없는데.
좋아하는 채소 있어요? 뭐, 그 난 특별히 이런 채소 좋아한다.
어, 얼마 전부터 가지를 좀.
가지.
네.
아, 밑에 가지가 있네요.
아, 가지.
가지 있네요.
네. 그래갖고
아, 가지. 뭐 어떻게 씁니까, 가지?
가지 탕수육을 한번.
아, 가지 탕수육.
네네네. 아, 가지를 좀 슬라이스에 써서 거기다 소금을 해갖고 수분을 좀 뺀 다음에.
그렇죠. 수분 있으면 좀 안 되는데.
고기를 거기다가 또 놓고 이렇게 말아요.
아, 디테일이.
이쑤시개로 꽂아갖고 이제 전분, 계란 이게.
어, 제대로.
이건 내고 있는 건데? 우리 이태곤 씨 가지로 뭐 하실 수 있는 요리 있습니까?
전 가지 진짜 삼 년 만에 처음 봐요.
가지 안 써. 가지 사용하지 않는 분입니다. 예.
잘 안 쓰죠, 사실.
가지 별로 잘 안 좋아하시는데. 자, 이제 냉동실로 가보죠. 냉동실. 야, 우리 저 이제 어, 자취를 하게 되면은 냉동실이 커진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가만히 있어봐. 이거 저 이태곤 씨가 특별히 나오셨는데 꺼내기 조금 민망하긴 합니다만은. 예.
이태곤 씨한테는 이거 멸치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아, 이태곤 씨 기도 한번 더 살려드려야 되니까. 김승수 씨가 갖고 있는 아, 해산물입니다. 예, 뭐 사이즈 뭐.
어, 이태곤 씨한테는 이게 이제 멸치죠.
그죠, 멸치죠. 그냥 뭐 그냥 어, 초장 찍어 먹을 정도.
이거 그냥 맥주 안주.
어, 맥주 안주. 그냥 한 번에 씹어 먹을. 얘는 얘는 오징어.
오징어.
어. 우리 저 그 지난번에 갑오징어.
무늬
무늬 오징어.
무늬 오징어. 이거는 뭐 그냥.
이게 진짜 무늬만 오징어지.
아 진짜 이거. 아 굉장히, 굉장히 약소하네. 이제 이태곤 씨랑 나왔기 때문에 지금 비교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자, 그리고 어, 한 칸 더 내려가면 아 이제 고기들이 많이 보입니다.
뭐.
뭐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거든요.
네.
아, 양이 많이.
근데 일정량을 하면은 그 배송비가 없어져요. 그래서 그래서 대량으로 좀 이렇게 구입을 하면
맞아, 맞아.
어느 정도 가격 지나면 넘으면 난 또 정육점 따님 만나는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선물 받았는데.
고기가 많아가지고.
어. 아, 어, 닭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네.
어우, 닭도 뭐 이거 몇 마리야?
여섯 마리.
어, 여섯 마리.
그것도 원래 이제 열두 마리가 배송비 무료라서 열두 마리를 했다가 여섯 마리는 처치를 하고 이제 남은-
예.
벌써 여섯 마리 드신 거예요?
네네네네.
이거를 여섯 마리를 벌써 먹고.
아, 근데 저희 그 강아지도 좀 같이 먹고 해서 그래서 미리 좀 삶아놓고 저도 먹고.
개 키우시면서.
네네네.
어느 강아지인지 모르지.
어, 네, 네 집 강아지.
그렇지.
어.
아니, 우리 강아지.
닭 좋아하시나 봐요, 그분이. 예.
좋아하더라고요.
어.
강아지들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자, 그리고 어우, 지금 아이스크림도 엄청 많네. 이것도.
네. 그것도 사십 개를 사면 배송비가 무료예요.
아,
사십 개를 사.
혼자.
그치, 그치. 우리 이태곤 씨 어떻게 보십니까? 요런 요런 행태.
이거, 이거, 이런, 이런 경우.
제가 볼 때는 뭔가 있네요.
있죠? 아, 있죠. 이게 있네. 아이스크림에서 조금 약간 결정적이지 않나.
네네네. 닭이야 뭐 그렇다 쳐도.
예. 좋습니다. 자, 요 냉장고 재료로 지금부터 오링이 결정전 샘핑과 김풍의 대결을 시작합니다. 예.